OK Golf Tour와 함께하는 중국 연태골프 완전 정복. 안녕하세요. 약 한 시간이면 도착하는 중국 연태골프를 소개합니다. 인천에서 출발하는 연태행 항공은 아침 저녁 출발 패턴이 다양해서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오늘은 중국 연태 미식 삼색 골프와 군정씨씨의 숙박시설의 각각 특징과 꿀팁을 알아보겠습니다. 단령씨씨는 삼십육 홀 골프장입니다. 치원 십팔 홀, 치곡 십팔 홀 코스는 전장이 길고 페어웨이가 좁아 도전적이며 dogleg 홀이 많아 난이도가 높습니다.
오, 나이스.
반면 치원 코스는 보다 편안하게 플레이할 수 있는 코스예요. 클럽하우스 식사는 뷔페식으로 제공되지만 종류가 많지 않아 조금 아쉬울 수 있어요. 라운드 전에 백오십 위안의 아이스박스를 주문하면 커피, 맥주, 생수, 땅콩 과자 등 다양한 간식을 즐길 수 있어요. 남산 국제씨씨는 전장이 조금 짧고 페어웨이가 좁아 난이도가 있지만 코스 관리가 뛰어나 깔끔한 플레이를 즐길 수 있습니다. 불광씨씨는 중국에서 난이도 이 위로 꼽히는 코스로 매우 좁고 up down이 심해 카트 운전은 피하는 게 좋아요. 캐디에게 운전을 맡기는 것을 추천합니다. 성지씨씨는 고도가 높아 여름에도 쾌적하게 라운드할 수 있으며 소나무로 둘러싸인 홀들로 프라이빗한 플레이가 가능합니다. 카트 운전은 캐디에게 맡기는 게 좋아요.
남산 캐슬호텔은 골프장과의 거리가 오에서 십 분 정도로 매우 가깝고 외부에서 다양한 미식을 즐길 수 있는 장점이 있습니다. 한식이나 북경오리 등 다양한 식사를 할 수 있어요. 조식 또한 우리 입맛에 맞는 다양하고 푸짐한 뷔페식 한식이 준비되어 있어 부담 없이 아침 식사를 즐기실 수 있습니다. 천홍호텔은 호텔 내에서 뷔페식 식사가 제공되며 주류와 음료가 무제한으로 제공돼서 술을 좋아하는 분들에게 최적입니다. 와인, 고량주, 맥주까지 다양하게 즐길 수 있어요. 관광지로 유명한 중국 연태 봉래시에 위치한 명문 골프장인 군정씨씨와 주변의 멋진 관광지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골프와 여행을 한 번에 즐길 수 있는 완벽한 코스, 함께 보시죠. 군정씨씨는 봉래시의 아름다운 해안선을 따라 설계된 십팔 홀의 명문 골프장입니다. 도전적이면서도 누구나 즐길 수 있는 코스로 유명하며 일 번 홀에서 구 번 홀까지는 그늘집이나 화장실이 없으니 참고하면 좋습니다. 탁 트인 전망과 잘 관리된 페어웨이, 그리고 그린이 골퍼들에게 큰 만족감을 선사합니다. 군정 리조트에 머물면 객실당 와인 한 병이 제공되어 더욱 특별한 시간을 보낼 수 있고 시내 힐튼 호텔에 묵으면 다양한 외식 옵션을 즐길 수 있다는 장점이 있습니다.
또한 A가 네 개인 군정 와이너리는 고품질 와인을 생산하며 투어를 통해 와인 제조 과정과 시음을 직접 경험할 수 있는 명소입니다. 와인 애호가들은 물론 특별한 추억을 만들고 싶은 여행객들에게 강력 추천합니다. 마지막으로 A가 다섯 개인 팔선과해 풍경구는 봉래시의 대표적인 관광지로 팔선이 바다를 건넜다는 전설을 테마로 한 곳입니다. 아름다운 자연경관과 역사적인 스토리가 어우러져 관광객들에게 잊지 못할 경험을 선사합니다. 이렇게 연태 봉래시의 군정골프와 관광, 그리고 용구시의 다양한 골프장과 숙박 옵션을 살펴보았는데 여러분의 취향과 스타일에 맞는 선택으로 멋진 골프 여행을 즐겨보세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